네. 네, 진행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정의당 대변인 유상진입니다. 어, 지금 이 시간은 어, 저희 정의당의 임한솔 부대표께서 어, 오늘 십이 십이와 관련해서 어, 전두환 어, 전 대통령과 관련해 어, 특별한 제보를 받은 것이 있어서 그와 관련해서 어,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언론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의당 부대표 임한솔입니다. 오늘은 전두환을 비롯한 하나회 일당이 십이 십이 군사 쿠데타, 쿠데타를 일으킨 지 정확히 사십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오늘 전두환은 최세창, 정호용 등 사십 년 전 군사 쿠데타의 주역들과 함께 강남구 압구정동에 위치한 모 고급 식당에서 기념 만찬을 즐겼습니다. 아, 한 사람당 이십만 원 상당의 코스, 고급 코스 요리를 즐기며 와인잔을 부딪히며 사십 년 전 오늘을 축하하는 모습을 제가 직접 옆에서 지켜보고 왔습니다. 어, 지난달 십일월 칠일 제가 강원도 홍천에 위치한 모 골프장에서 전두환 씨가 골프를 치고 있는 모습을, 어, 포착하여 언론인 여러분과 국민들께 공개한 바 있습니다. 그로부터 오 주가 지난 오늘 십이 십이 사십 주년 당일인 오늘, 어, 군사 반란죄로 대법원에서 유죄 판결까지 확정받고 사형을 언도받은 바 있는 전두환 본인과 그 당시 쿠데타를 함께 공모하였던 최세창, 정호용 등이 자숙하고 근신하고 반성해도 모자란데 십이 십이 당일인 오늘 기념 만찬을 즐기는 그런 충격적이고 정말 분노를 금할 수 없는 모습을 생생하게 목격하고 이를 직접 촬영하였습니다. 어, 저는 이제 더 이상 우리 사회가 그리고 정치권이 전두환에 대한 용납과 용인을 즉각 중단하고 광주 학살 책임과 오공 독재에 대한 반성을 단 한마디도 내놓지 않고 있는 데 대해서 이제는 단죄를 해야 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각 전두환에 대한 구속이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전두환은 군사 반란죄, 내란죄로 유죄를 확정받아 사형을 언도받은 바 있으며 또한 추징금 역시 천이십억 원 이상을 납부하지 않고 버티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하여 세금 삼십일억과 서대문구에 내야 할 지방세 약 십억 원까지 고액 세금과 추징금을 납부하지 않는 상태에서 골프장에서 황제 골프를 즐기고 강남에 위치한 고급 식당에서 일 인당 이십만 원짜리 고급 코스 요리를 즐기는 모습을 번번이 저에게 포착당하고 있습니다. 국민적으로 결코 용서할 수 없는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부는 즉각 전두환에 대한 구속과 또한 고액 상습 세금 체납자, 호화, 호화 생활을 즐기고 있는 전두환에 대해서 정부가 지난 유월에 발표하는 방안대로 최대 삼십 일 동안 유치장에 가둘 수 있는 감치 명령을 즉각 내려주길 강력히 촉구합니다. 또한 고 조비오 신부님과 광주의 수많은 영령들을 계속해서 모욕하고 짓밟는 그런 뻔뻔한 전두환의 언행에 대해서 즉각적인 추상 같은 법의 엄단과 심판이 있어야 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정의당의 부대표로서 전두환이 사십 년 전에 저질렀던 만행을 끝까지 추적하여 단죄하고 대한민국 사회에 무너진 정의를 바로잡고 광주에 억울하게 눈을 감은 영령들의 영전에 작게나마 위로를 바치는 그날까지 정의당을 대표하여 끝까지 전두환을 추적하고 단죄할 것임을 여러분께 약속하고 다짐드립니다. 이상입니다.